공동주택의 소방차 전용구역 설치 의무와 다중이용업소 주변 주차금지구역 지정 등을 핵심 내용으로 하는 소방안전 관련법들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 국회는 2월 임시국회 첫날인 30일 오늘 본회의를 열고 3건의 소방안전 관련 법안을 의결했다. 소방차의 현장 접근성을 높이는 내용의 소방기본법 개정안은 재석 220명, 찬성 217명, 기권 3명으로 통과됐다. 개정안은 공동주택의 소방차 전용구역 설치를 의무화하고 전용구역에 주차하거나 진입을 가로막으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리도록 했다. 재석 219명, 찬성 217명, 기권 2명으로 가결된 도로교통법 개정안은 소방차 통행을 방해할 수 있는 곳을 주 정차금지구역으로 지정하고 화재 시 피해 규모가 커질 수 있는 다중이용업소가 속한 건축물 주변을 주차금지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게 했다. 방염처리업자의 능력을 국가가 평가하도록 한 소방시설공사업법 개정안 도 만장일치재석 220명, 찬성 220명로 본회의를 통과했다. 국회가 임시국회 첫날 본회의에서 법안을 처리하는 것은 이례적이다. 경남 밀양 세종병원 화재 참사를 계기로 소방안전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국회에 계류된 소방 관련 법안의 신속 처리를 요구하는 여론이 높아진 상황을 반영한 조치로 풀이된다. 사진 출처 연합뉴스. 공동주택의 소방차 전용구역 설치 의무와 다중이용업소 주변 주차금지구역 지정 등을 핵심 내용으로 하는 소방안전 관련법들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 국회는 2월 임시국회 첫날인 30일 오늘 본회의를 열고 3건의 소방안전 관련 법안을 의결했다. 소방차의 현장 접근성을 높이는 내용의 소방기본법 개정안은 재석 220명, 찬성 217명, 기권 3명으로 통과됐다. 개정안은 공동주택의 소방차 전용구역 설치를 의무화하고 전용구역에 주차하거나 진입을 가로막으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리도록 했다. 재석 219명, 찬성 217명, 기권 2명으로 가결된 도로교통법 개정안은 소방차 통행을 방해할 수 있는 곳을 주 정차금지구역으로 지정하고 화재 시 피해 규모가 커질 수 있는 다중이용업소가 속한 건축물 주변을 주차금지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게 했다. 방염처리업자의 능력을 국가가 평가하도록 한 소방시설공사업법 개정안 도 만장일치재석 220명, 찬성 220명로 본회의를 통과했다. 국회가 임시국회 첫날 본회의에서 법안을 처리하는 것은 이례적이다. 경남 밀양 세종병원 화재 참사를 계기로 소방안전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국회에 계류된 소방 관련 법안의 신속 처리를 요구하는 여론이 높아진 상황을 반영한 조치로 풀이된다. 사진 출처 연합뉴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